양주시 새마을부녀회가 친환경 미생물인 EM과 흙을 섞어 만든 EM 흙공을 하천에 던지며 하천 살리기에 동참했습니다. 양주 청담천 일대 초록색 조끼를 입은 양주시 새마을부녀회 80여 명이 양손에 동그란 공을 쥐어잡고 하천에 마구 던집니다. 이들이 던진 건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흙뭉치처럼 보이지만 하천 오염물을 제거하고 수질 개선과 악취 감소에 효과적인 EM 흙공인데요. 하얗게 곰팡이가 피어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고 오늘은 EM 흙공 던지기에 나섰습니다. 이날 던진 EM 흙공의 개수는 약 3천여 개. 참가자들은 있는 힘껏 EM 흙공들을 하천으로 던지며 청담천이 더욱 깨끗한 모습으로 변하길 기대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막상 쉽게 못하는 일이 환경보호인데요. 지역을 위한 봉사활동에 작은 손길들이 모여 아름다운 양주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